학생과 교직원 등 교육 현장 코로나19 확산세가 다소 주춤한 모양새입니다. 이런 가운데 현대자동차에 이어 현대중공업도 감염자 조기 발견을 위해 자가진단검사 시행에 들어갔습니다. 김규태 기자입니다.
북구의 한 초등학교, 이 학교 4학년 학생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학생과 교직원 등 150명이 선별검사를 받았습니다. 원격 수업 중이던 북구의 다른 초등학교 4학년 학생 1명도 검사를 받은 뒤 확진됐습니다. 학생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는 있지만 교육 현장에서의 확산세는 다소 주춤한 듯합니다. 지난 4일 9명이던 하루 확진자 수는 점차 감소해 2명까지 줄었습니다. 코로나19로 원격 수업을 하는 학교와 병설 유치원 수도 사흘 새 절반으로 줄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감염자 조기 발견을 위해 자가진단 검사를 하는 기업체도 등장했습니다. 현대중공업은 호흡기 질환 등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의료진 판단에 따라 자가검사 키트를 사용하도록 했습니다. 자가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외부 선별진료소에서 다시 한번 PCR 검사를 받고 최종 확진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.
코로나19의 회사 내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 향후에는 자가검사 대상자를 유증상자뿐 아니라 시운전 선박에 승선하는 인원 전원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.
한편 울산 지역에서는 65세에서 75세까지 대상자 중 40% 이상이 사전 예약을 마친 가운데 예약 불이행으로 남는 코로나19 백신을 맞으려는 시민들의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.